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프로스태프 V13 이제 시타를 하고 이제 리뷰를 찍기 위해 이제 야외에서 테니스를 치고 왔습니다. 제 라켓은 이제 315g에 3그립을 받았고요. 이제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이제 카본이 들어가서 위에 부분이 이제 유광으로 들어갔어요. 그래서 라켓 디자인이나 그런 거 정말 이번에 잘 나온 것 같고요. 그리고 그립감이 다른 제가 느꼈을 때는 이제 그 전에 프로스태프 제가 써봤는데 그것보다는 그립감이 조금 더 잘 잡힌다고 해야 되나? 그리고 이제 공을 칠 때 처음에는 이제 좀 잘 안 나간다는 느낌이 있어요. 공을 제가 밖에서 쳐봤을 때 이제 네트에 자꾸 걸리거나 스트링은 일단 저 같은 경우 럭실론 46으로 매고 그 전에 블레이드도 똑같고 이제 다 46으로 맸는데 블레이드보다 처음에는 좀 잘 안 나가는 느낌인데 서브 같은 경우는 오히려 조금 무게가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더 잘 들어가는 느낌이고, 처음에 이제 포핸드 백핸드 스트로크 쳤을 때는 조금 뭐라 해야 되지, 공이 좀 많이 안 나가는 느낌? 근데 한 이제 계속 치다 보니까 오히려 이 안 나가는 느낌이 적응이 돼서 공을 내가 이제 원하는 대로 좀 높게 치거나 했을 때 공이 조금 더 잘 맞는 느낌이거든요. 근데 처음에 적응하기 전까지는 제가 볼 때 조금 다른 라켓에 비해 조금 안 나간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고, 라켓 무게는 제가 볼 때는 290g을 동호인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요. 315g을 제가 써본 적이 없는데 무겁다는 그렇게 느낌을 받은 것 같진 않아요. 그러니까 팔에 무리가 별로 그렇게 없고 오히려 적응하고 나면 조금 더 안정적이게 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. 처음에는 조금 스윙을 높이 들어서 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을 것 같고요. 무게가 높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니까 이제 자기 근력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선생님.